요즘 집을 하도 자주 바꾸니까 그냥 안 치운 집 한번 기록해보고 싶어서 그냥 평소 모습 그대로 한번 찍어보려고 켰고요. 그렇습니다. 현관문에는 헬멧이랑 장갑이랑 카드키랑 저희 네컷 사진 찍은 거 붙여놨고요. 여기 이제 나름 습관 형성하는 거 가르치려고 옷 벗어서 걸고 모자 벗어서 걸라고 하는데 거의 잘 안 되고 있고, 이거는 은호 신발 의자, 은수 신발 의자라고 부르는데 신발을 항상 이렇게 내팽개쳐요. 저희가 내팽개치는데 누굴 탓하겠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우산이랑 제 신발이랑, 애들 우산 진짜 많아요. 우산 두 개씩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은호 비옷, 제 비옷, 그리고 제 신발들. 이거는 아무 때나 들고 나갈 수 있게 비누방울이랑 장난감 같은 거 좀 넣어놨고, 이건 작아진 신발, 여름 신발, 큰 신발 물려받은 거, 그리고 쓸데없는 캠핑용품 같은 거 들어있고, 여기 열면은 거의 책이에요. 저희는 현관 팬트리 사실 필요 없어가지고 없앨까 하다가 <coughs> 그냥 좀 두려고요. 책들, 남편 만화책 같은 것도 좀 있고, 거의 물려받은 거예요. 아니면 중고로 전집 산 거고, 중고 전집은 거의 개똥이네라는 데서 많이 사고요. 제습기 두 개나 있고 그렇고요. 휴대용 유모차는 요요투 샀는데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아침에 애들이 어린이집 들고 간다고 서로 싸웠는데 팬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못 들고 간 자석 장난감이고요. 이거는 제가 결혼하기 직전에 외할아버지가 꿈에 나와서 은방울꽃을 만송이 막 수, 수십만 송이를 선물로 줬어요. 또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그래서 그거 잊지 않으려고 해놓은 거고. 와우! 엉망이죠? 일단 거실은 늘 약간 이런 느낌이야. 여기는 어젯밤에 빨래를 해가지고 넣으려고 각 방 앞에다가 둔 건데 못 넣고 아침에 출근을 했고요. 은수가 한창 기어다니고 그럴 때 거실 가구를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바꿨어요. 특히 애들 장난감 넣는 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고, 이거는 거의 다 아이팜 제품이고, 여기에는 이렇게 쓸데없는 장난감 놔두고 애들이 티비 보면서 장 필요한 장난감이에요. 뭐 갑자기 노래가 나오면 기타를 연주한다거나 갑자기 이거 뭐 뽀로로 사운드 패드를 쓴다거나 갑자기 진찰을 한다거나 운전을 한다거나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미술놀이 할 거, 거실에서 간단하게 할 거, 이거는 가위 자르는 거고, 이거는 색칠하는 거고, 이건 스티커 북이고, 이거는 이거 붓놀이, 물감놀이 있고요. 이건 요즘 잘 보는 책이고, 그리고 이거는 트랙인데 이렇게 유리창에 붙여가지고 슉 엄청 긴 거거든요. 애들이 가끔 해요. 아, 저것들이 또 저기에다가 수건을 던져놨네. 아침마다 수건을 저기다 던져놓고 저는 저걸 치우고. 그리고 이렇게 티비에 외계인이 나오면 총으로 또 싸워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분들이 여기다가 총을 두셨고, 치워도 어차피 아침에 또 나와요. 물론 저 안 치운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그리고 부채도 있고요. 부채도 꼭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있네요. 그리고 이건 아침에 은호가 자기가 꼭 먹겠다고 하다가 안 먹고 간 토스트고요. 설거지 아침에 먹은 거 그대로 놔뒀고, 부엌인데요. 애들이 어릴 때는 러닝타워 쓰다가 좀 크고 난 뒤에는 그냥 이 의자, 손잡이 계단 같은 거 써요. 애들이 여기 올라가서 알아서 정수기에서 물 뽑아 먹고요. 은수가 아직 자기 전에 우유를 두 병을 마시고 자요. 빨대컵에 마시는데 젖병 아까워가지고 그냥 빨대컵 그 위에 이렇게 씨피만 교체해서 쓰고 있고요. 젖병 설거지를 매일매일 안 해요. 그래서 <laughs> 모아놓고 있고 썼겠죠? 하지만 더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난 힘드니까. 그리고 저도 옛날에는 이렇게 상판에 올려놓는 거 좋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뭐가 안 좋아? 하, 눈에 안 보이면 써지질 않아요. 그리고 진짜로 애들이랑 같이 요리하면 이렇게 꺼내잖아요? 이 시간도 없어요. 근데 여기 있는 거 추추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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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냥 뒤돌아서 애들한테 가야 되는 거야. 왜냐면 애들은 자꾸 내 다리에 붙어가지고 엄마 이거 줘, 엄마 저거 줘 하니까. 아무튼 그 화가 많은 상황이 있고, 이거는 곡물 도자기 식판 잘 쓰고 있고요. 이게 되게 깊어가지고 국 같은 거 담기 좋고요. 이거 애들 칼 이거 되게 잘 써요. 약 쓸 건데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둘 다 젓가락을 이걸 쓰기 시작했어요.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잘 넣고 있고, 식초는 과일 씻을 때 쓰고, 이거 바이오 크린콜은 기름때 제거하고 요리하고 나서 이거 설거지인데 그냥 젖병 세정제를 그냥 모든 사람 식기에 다 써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스펀지에 바로 안 짜려고 하고 그럼 되더라고요. 여기 어머님이 주신 거, 이건 제가 산 거.
그렇고요. 저희 집은 항상 상판에 밥솥이랑 이거 토스터는 어제 샀어요. 예! 깨끗해. 랑 믹서가 늘 있어요. 애랑 있으면 은근히 믹서 쓸 일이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요새 저희 남편이 암, 콜레스테롤 이 높은 거, 고지혈증 진단을 받아가지고 조금 갈아 먹으려고 그래서 잘 더 쓰고 있고, 그리고 일단 애들이 뭐 갈아 마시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밥은 항상 사 인분을 해요. 그럼 이틀을 먹을 수 있어요. 아침 저녁, 아침 저녁. 놀랍죠? 그리고 칼은 애들 손 안 닿게 여기 놔두고, 이렇게 오일 같은 거 냉장고에 넣어야 된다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럴 시간 없다. 그렇고 이거는 약간 숙제 코너예요. 정리를 해야 되는데 못한 거지. 그러면 일단 여기에다가 쑤셔놔요. 왜냐면 상판에다가 올려놓으면 정신이 없으니까. 이거 애들 휴대용 약 정리하려고 샀어. 근데 나 정리할 시간 없어. 이거 내가 두 개가 있어야 돼. 왜냐면 하나는 은호 거, 하나는 은수 거. 근데 은수가 잃어버렸어. 아, 부셨어. 그래서 이걸 하나 버리던지 하나 더 사야 돼. 하나 더 사지 않으면 꺼내줄 수 없어. 뭐 그런 상황. 그리고 이거 어제 저희가 구피도 샀어요. 구피 먹이 주는 거. 그리고 여기 브레드 박스에다가 이런 달콤한 거 숨겨놨고, 이거는 그 무슨 시장 페어 같은 거 가서 샀는데 도라지 조청 겨울에 한 입씩 먹이고 최근에 안 먹인 것 같네요. 이거는 미니 타이머. 이걸 처음에 샀는데 괜찮더라고요. 애가 저거 있으면 티비 많이 안 봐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빅한 걸로 샀죠. 와, 엄청 크다. 타임 타이머. 그리고 이거는 은수 돌잔치 사진. 아, 이거는 진짜 스튜디오 되게 싼 데 가서 그냥 화장도 안 하고 머리도 안 하고 막 찍었거든요. 아, 최고로 마음에 들었어요. 아, 되게 빠르고 쉬웠다. 그리고 이것도 가성비로 찍은 축축축축한 돌잔치. 그리고 시계. 그리고 정글짐. 이거는 친구네 집에서 빌려 쓰다가 친구한테 아예 당근을 받았어요. 친구가 너무 고맙게도 제가 차가 없으니까 자기가 당근을 하고 저한테 자기가 쓰던 거 물려줬거든요. 애들이 주로 그냥 여기 위에서 점프를 해요. 이거 슬라이드 필요 없어. 왜냐면 여기 위에서 점프하니까. 하지 말라고 늘 말하죠. 물론 말하죠. 하지만 제 말 안 듣는다. 그리고 여기는 무기 보관함이에요. 이렇게 <laughs> 골프채, 아이 골프채 버려야 돼 이거. 너무 싫고. 그리고 대나무 채. 그리고 칼은 진짜 제가 여러 개 사봤는데 이게 최고예요. 이거. 이거 번개맨 칼. 불도 막 들어와요. 물론 되게 미약하고 근데 이게 되게 싸요. 제가 번개맨 옷 사가지고 사은품으로 받았던 건데 마음에 들어서 다른 데서 더 샀거든요.
그렇게 창문 있고, 여기에다가 왼쪽은 은호 거, 오른쪽은 은수 거 각자 그림 만들어 온 거 그냥 대충 붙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처리하기 곤란하니까. 그리고 처음엔 그림을 사려고 했었는데 무슨 그림 사야 될지 마땅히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기띠 들어있고, 이 꽃은 한 이 주에 한 번 인터넷으로 사는데 은호가 꽃꽂이를 이렇게 한 거예요. 은호가 꽃꽂이를 참 센스 있게 잘한답니다. 그리고 나름 약간 뭔지 아시는 분? 약간 트리 모양으로 붙였어요. 다 은호야. 전부 <laughs> 은호고, 은호 어릴 때 자석으로 인화한 거고, 은호의 아침, 은수의 아침 이렇게 이거 이렇게 놔뒀다가 다 하면 오른쪽으로 옮겨 하는 건데 지켜지지 않아요. 위에는 간편식, 여기는 과자, 여기는 영양제랑 젤리, 제일 밑에는 아기들 먹는 과자 있고, 이게 문에다가 은호 고리 손수건, 은수 고리 손수건, 은호, 은수 손수건. 그리고 여기는 뭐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이거 다 간편 받은 거. 아기 과자, 아기 영양제. 잘 안 먹어요. 또 뭐 보지? 오케이. 안방. 최근에 다 같이 합방을 하고 있습니다. 사 인이 모두 모여서 여기에서 자고 있고요. 슈퍼 싱글이랑 퀸 붙인 사이즈인데 계속 거의 여기 이사와서 이 년을 은호랑 성인 한 명만 여기서 자고 은수랑 성인 한 명은 저기 다른 방에서 잤어요. 그러다가 지난 겨울에 그 겨울방학 맞이 국내 여행을 갔는데 갑자기 애 둘이 친해지더니 같은 방에서 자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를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같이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 들으면서 요즘은 자고 있고요. 원래는 사운드 머신 쓰다가 질려가지고. 안녕 제브라 다니오야. 어제 샀고요. 두 마리입니다. 매우 귀여워요. 은호가 아침에 먹이 주고 싶어요. 그리고 아, 주고 싶어서 굉장히 기다려요. 그리고 이거 우주 이렇게 뭐 빔 같은 건데 좋고요. 이거 연고. 연고 진짜 쓸 일 많죠, 남자애들. 그리고 이거 조지루시. 이거 빛이 나와서 은수가 싫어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이케아 조명이고, 코꼬지 있고 뭐 마사지기 있고, 정말 끝없는 인형들. 이거 큰 햄퍼에다가 모아놨고요. 여기에다가 저거 두두 스토리랑 뭐 로션이랑 밤에 필요한 거 있는데, 두두 스토리 와 에이에스 최악이에요. 제가 사자마자 이 년 만에 에이에스 받으려고 했더니 어우 단종됐다고 부품이 없다는 거예요. 최악이죠.
이 베란다인데 여름에는 여기 풀장으로 써서 이거 바닥이 없어요. 제가 바닥을 이케아에서 그 잔디로 된 것도 사보고 나무로 된 것도 사봤는데 이게 최고입니다. 플라스틱. 그리고 여기 모래놀이 하려고 그냥 모래놀이 놔뒀는데 아직 추워가지고 잘 못하고 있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트리 살려다가 말았고, <gasps> Oh my God. 완전 다 죽여놨네. 여기 은호, 은호 태어났을 때 산 나무인데 신랑한테 물 주라고 시켰더니 완전 죽여버렸네. 아, 진짜 속상하다. 또 제가 언제 정리해서 나뭇잎 주워가지고 또 물을 하고 하겠어요. 영양제를 꽂고 일을 만드네 만들어. 아, 진짜 그렇구요. 여기 이렇게 둥실둥실 기구도 있고 저기 반짝 별도 있습니다. 애들이 좋아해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인데 별로 안 깨끗하니까 대충 보여드리면 계단 있고요. 이 변기, 어린이용 간이 변기 이거 계단이랑 결, 일체형은 은호가 골랐어요. 그 전에 다른 변기는 전혀 안 쓰더니 자기가 고른 거라고 쓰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은수 방인데 은수는 진짜 여기에서 오래 잤어요. 여기에서 울타리 그 베이비룸 있죠? 그거 하고 놀이매트 해가지고 일 년 넘게 돌 지나도록 거기 여기서 엄마랑 잤는데 큰 거 같아서 아빠랑 자라고 하고 여기에 이거 폼매트를 사줬어요. 그랬더니 잘 자더라고요. 근데 겨울 돼서 그 옛날에 은호 쓰던 난방 텐트까지 설치했지만 결국에는 합방을 하게 돼서 이 방은 아무도 쓰지 않는다. 그리고 이 가구들도 옛날에 그 거실에서 놔두고 은수 장난감 뒀던 건데 이제 이 방에 옮겨서 제가 쓰고 있었고, 나름 예쁘게 해주려고 이렇게 막 별도 하고 구름도 하고 기구도 했어요. 노력은 하고 있다. 그리고 알파룸은 뭐 겁나 창고입니다. 저기 창가에 티, 음, 티비가 아니지? 모니터 혹시 몰라서 하나 뒀어요. 가끔 이제 재택해야 될 때가 있고 급하게 뭐 출력해야 될 때 있고 해서 뒀는데 전혀 안 쓰고, 이거는 굿윌스토어에 보낼 상자들, 이거는 친정에 갖다 둘 거, 저거는 나눔을 해야 될 것 같은 애매한 것들, 이거는 애들 먹는 과자, 이거는 계절 보관, 이거는 애들 장난감 안 뜯은 거, 이것도 애들 장난감 안 뜯은 거, 이거는 뭐 앨범 같은 거, 이건 남편 책, 이거는 남편이 모아놓은 거, 이거는 애들 거 그냥 잡동사니 종이 가방들 나눔을 많이 해서 필요하고요. 위에 이렇게 보관하는 짐들 있어요. 집에 별로 묵은 짐은 없어요. 하도 정리를 해대가지고. 이게 이제 우리가 장난감방이라고 부르는 건데 겨울에는 정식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다 떼고 저거만 남았고, 아침에 애들이 이제 나가자 하면 갑자기 여기서 놀기 시작해요. 그럼 저희는 따라 못 들어가죠? 정리할 시간 없죠? 그렇게 금방 엎어지는 거야. 이렇게 엎질러지는 거야. 이거 피자 트럭? 이걸 진짜 제일 잘 가지고 놀고, 은호 두 돌 생일 선물로 사줬는데 아직까지 진짜 잘 가지고 놀아요. 그리고 이거 피아노 음, 친구한테 나눔 받았고, 은수 또래한테 좀 맞는 장난감이라서, 그리고 은호도 아직 역할놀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잡다한 장난감을 다 버리고 싶은데 어린이집 선생님이랑 상담했는데 웬만하면 버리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직 필요하다고. 그래서 일단 두고 있고요. 이런 거 다 버리고 레고만 놔둘 날을 되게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안에는 기차, 나무 기차, 브리오 같은 거 있고요. 여기는 물려받은 옥스포드랑 듀플로 장난감 있고, 이거는 요새 잘 가지고 노는 듀플로 하나 올려놨고, 이거는 자연관찰책 나눔받은 거, 여기 안에 또 책 있고, 여기 그냥 뭐 교구, 아니 뭐 그리기? 끼적이기 하는 건데 잘 안 하고요. 이건 책상인데 <laughs> 은호, 은수가 여기서 많이 하고 주로 여기 올라가요. 그래서 창문 위를 봐요. 그래서 지금 내일 당장이라도 없애버릴까 생각 중이고, 은수가 한창 되게 아기고 물건 다 만졌을 때 은호한테 좀 안 보이게 자기 장난감 자기 혼자 가지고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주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되게 그냥 괜찮더라고요. 뭐 여기 청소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뭐 엉망이고, 그치만 뭐 괜찮고, 여기 위에는 보드게임 많이 있고, 이거는 저희가 이거 천사점토 놀이 할 때 이런 걸로 꾸미기 많이 하거든요. 뭐 레지오 뭐 그런 거 놀이 할 때 하라고 해가지고 모릅니다 잘. 그리고 여기 애들 옷장이고요. 이게 겨울 후리스나 얇은 외투가 많아서 여기 하나 간이 옷장 더 했고, 두 명이라서 외투가 진짜 많아요. 여기는 겨울에 하는 목수건들 있고 양말이고, 이거는 다른 거 뭐 앞치마나 뭐 그런 거 있고, 여기 뭐 이렇게 다 써놨거든요. 근데 이걸 저만 보는 것 같아요. 아무도 이거 제대로 놔두지 않고 그냥 한, 한 달에 한 번 제가 모았다가 막 정리해. 그 모으는 게 막 이런 데도 모으고 이런 데도 모으고, 아까 보셨지만 그 상판 위에도 막 모으고 막 모았다가 저 혼자 막 정리하고, 나중에 애들이 그거 어딨어 하면 제가 혼자 또 찾아주고 그러는 상황이다.
그리고 여기 은호 번개맨 옷이 진짜 많아요. 팬티들. 저는 팬티 같은 거 안 갭니다. 그리고 상의 잘 안 개고요. 이런 거 개고 정리하면 스트레스 받아요. 그리고 바지 대충 집어넣고 상하복 대충 집어넣고 뭐 이런 느낌. 인형이 정말 많아요. 양쪽에 막 이렇게 있어요. 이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미술용품 있고, 여기는 제 계절옷 외투 있고, 여기 이거 스텝스톤 되게 잘 쓰고요. 공 너무 많고 어린이들. 이거 다 미술놀이 하는 재료들이에요. 어디에서 얻었는데 버릴 수도 없잖아요. 네, 이거는 경찰놀이, 소방관놀이, 워터매트, 이거는 다 그 뭐야? 아, 클레이 놀이고, 이거는 블럭이고, 이거는 애들 계절 옷이에요. 뭐 물려받은 옷들도 있어서 뭐 큰 옷, 아직 못 입는 한 백삼십, 백사십 입고, 겨울 수트, 이거 가운데는 애들 기저귀, 그래서 여름 옷 이런 거를 그냥 다 리빙 박스 말고 이런 서랍형으로 된 리빙 박스에 넣었어요. 애들은 막 여름에도 겨울옷이 필요하고 겨울에도 여름옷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슨 지금 겨울인데 갑자기 기모 없는 옷이 필요했다가 기모 있는 옷이 필요했다가 이게 일주일 뭐 며칠 사이로 바뀌어요. 너무 귀찮아서 서랍형으로 했는데 최고의 선택이었다. 그리고 이거, 이거, 어, swimming 할 때 풀, 풀 스틱? 뭐 그런 건데 이거 잘 가지고 놀더라고요. 하여튼 제가 맞아서 안 아픈 걸로 많이 사고 있고요. 이거 트롤리는 안에 미술놀이 다 들어있는데 잘 안 꺼내줍니다. 귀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어릴 때부터 잘 가지고 노는 거. 끝입니다. 음, 뭐 다 엉망이고 별로 볼 거 없는 거 아는데 그냥 나중에 이것도 다 추억이 될 것 같고 그리울 것 같아서 찍었어요. 저는 보통 이렇게 옷을 굉장히 빨리 갈아입고 애들 데리러 갑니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아놈. 아놈, 아놈. <laughs> 왜 슬픈 표정이지? 마스터 각. 저거 누구야? 에헤이.